교과서 139쪽 두 곡선 사이의 넓이 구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함수 fx, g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일 때 두 곡선 및 두 직선 x는 a, x는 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s는, 자, 먼저 한번 그려봅시다. 자, x축 있고, 자, y는 fx, 예를 들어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Y는 fx, 자, y는 gx, 자, y는 gx 여기다 이렇게 그려볼게요. 뭐 이렇게 그려볼까요? 그 다음에 x는 a, x는 b로 둘러싸인 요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요게 s야. 알겠죠? 네. 그럼 어떻게 푸냐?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영역을 한번 표시해볼게. 넓이를 먼저 integral a에서 b까지 정적분 해볼까? fx dx 얘는 뭐예요? 요 전체 넓이잖아요. 요 전체 넓이. 여기 영역 표시할까? 1번, 여기 2번이라 해봐요. 그러면 얘는 1번 더하기 2번이야. 맞죠? 그럼 거기서 몇 번 빼야 돼? 요 2번을 빼야 돼, 2번을. 그래야지 우리가 원하는 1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2번은 뭐냐? 요 y는 gx, x는 a, x는 b로 둘러싸인 요 넓이인 거야. 이건 뭐냐? 2번이 뭐랬어? A에서 b까지 gx예요. 이거의 정적분인 거야. 그럼 합치면 뭐가 돼요? integral a에서 b까지 fx 마이너스 gx dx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어요? 그럼 봐봐. 우리 저번에 했던 거 한번 생각해봅시다. dx는 뭐였어? 아주 작은 가로. 그 다음 세로가 요거 함수값이야. 그럼 이게 뭔 뜻인지 봐보세요. 여기 x가 있다고 생각하면 요게 fx야. 요게 fx. 거기서 gx를 빼요. 그럼 gx는 요 길이를 뺀 거야. 그래야지 여기가 나오죠, 요 길이. 그래서 세로가 요 위 곡선에서 아래 곡선 빼면 요게 세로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럼 둘이 곱하면 뭐가 돼? 아주 작은 직사각형 넓이. 그것을 a에서 b까지 계속 더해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더해가면 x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위 곡선에서 아래 곡선을 빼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y값이 되는 거야. 근데 이 y값은 항상 양수예요. 왜? 위 곡선에서 아래 곡선 빼면. 그래서 보면 s축에 관계없이 위 곡선에서 아래 곡선을 빼면 요게 y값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혹시 문제 풀다 보면 그래프 안 그릴 수 있지? 그러면 혹시 뒤집어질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절대값을 씌워주는 거야. 알겠지? 안전망을 위해서. 에? 아니면 이제 누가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프가 fx는 위에 있고 <clears throat> gx는 아래에 있다 이거.
그럼 그랬을 때 A에서 B까지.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돼? S1 플러스 S2죠? S1은 뭐겠어? 요거잖아, 요거. 그게 뭐야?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 그 다음 A 넓이는 뭐예요? GX의 정적분 값인데 정적분 값이 음수잖아. 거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 붙이고 A에서 B까지 GX잖아. 정적분 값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야지 넓이가 되죠. 그럼 이걸 합치면 어떻게 돼? A에서 B까지 fx 마이너스 gx dx가 된다. 그래서 뭐요? 똑같이 나오잖아. 똑같이. 결국 뭐요? y값이 어떻게 되겠어? y값. 요거 가로는 dx, 세로는 뭐야? 요 길이잖아. 요 길이. 요 길이가 뭐겠어? 요게 fx, 요거 gx. 근데 요 gx는 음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 양수가 되죠. 그러면 요 길이 플러스 요 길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항상 윗곡선에서 아래곡선 빼면 양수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세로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아주 작은 가로 곱하기 세로. 아주 작은 직사각형 넓이를 계속 더해간다. A에서 B까지. 그래서 요걸 우리 알아둡시다. 자, 그럼 이제 2.3번 봅시다. 자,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과 직선 y는 x 마이너스 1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시오. 둘러싸이려면 뭐겠어? 교점이 있어야 돼. 그래서 교점을 한번 먼저 구해봅시다. 풀이. 자, y를 갖다 뭐 보면 2차 방정식이 되죠. 이거랑 x 마이너스 1. 함수값이 같아지는 경우를 찾는 거야. 그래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3x는 0. 교점이 0하고 3이에요. 자, 이걸 가지고 그려보는 거야. 얘부터 그려볼까? 아, 얘부터 그려봅시다. 요거 어떻게 돼? 지금 꼭지좌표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1을 지난 거, y절편. 그 다음, 꼭지좌표 어떻게 될까? 아, 알겠네. 이렇게 되네, 이게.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 아, 여기 꼭지좌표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얘는 0 넣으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교점이 어디요? 3이요. 3 넣었을 때 4가 된다, 이 말이야. 3 넣었을 때 4. 여기 교점이 되는 거죠, 여기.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1 넣으면 0이니까 여기 지나야 되네.
이렇게, 자, 이렇게 지나가요. 여기 1이야. 그래서 여기요, 여기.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된다? integral 어디부터? 교점 0, x는 0에서부터 3까지. 그 다음 뭐부터 쓴다? 윗곡선에서 아래 곡선 빼는 거예요. 윗곡선이 뭐예요? x-1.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y2-y1 이렇게 외워도 돼. 얘를 이렇게 외워도 돼요. integral a에서 b까지 y2-y1 dx 이렇게 외워도 되는 거예요. 이게 항상 먼저 있는 게 위에 곡선이야. 난 마이너스. 혹시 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써놓고 절대값 씌우면 되고요. 알겠죠? 다음 아래 곡선. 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그럼 integral 0부터 3까지. 자, 전개해볼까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없어져. dx. 어? 어디서 많이 봤네? 신기하게도 이렇게 나와. 어? 요 아래 끝, 위 끝이 2차 방정식 두 근 이렇게 나와요. 그렇지만 이거 간단하니까 그냥 바로 풀게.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2분의 3 x제곱. 아, 이게 대입한 게 낫네. 이거 대입한 게 더 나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9 2분의 27. 그래서 2분의 얼마요? 2분의 18. 2분의 9네. 그래서 답은 2분의 9인 거야. 이렇게 요 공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요 공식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6분의 절대값 a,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3 마이너스 0의 제곱, 0의 세제곱. 그러니까 하나 없애면 2분의 9. 맞네. 맞죠? 자, 방금 했던 것도 자주 나와요. 그래서 여기 한번 봐봅시다. 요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알파 베타를 해봐. 그럼 그때 요 둘러싸인 넓이 S는 어떻게 되냐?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위 곡선에서 아래 곡선 빼는 거야. 그럼 이 곡선이 뭐예요? mx 플러스 n. 그 다음에 아래 곡선은 2차 함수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서 이걸 계산하잖아? 그럼 신기하게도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신기하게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 dx.
dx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 뭐요? 아래 끝, 위 끝이 근이야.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된다? 6분의 넓이니까 절대값 a 무조건 양수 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요거 알고 있으면 또 계산이 편리해요. 자, 그럼 요거 한번 봐봅시다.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지? 예. 자, 2차 함수끼리 해도 마찬가지예요. 같아요. 예. 하나는 아래로 볼록하고 하나는 위로 볼록이잖아. 그러면 만나지? 예. 먼저 교점 좌표 그려봅시다. 둘이 같다라고 놔봐요. 그래 다음 넘겨. 그 넘기면 3x제곱 마이너스 9x는 0. 그러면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x는 0 또는 x는 3. 그래서 여기가 0, 여기가 3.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넓이는 어떻게 될까? integral 0부터 3까지. 그 다음 윗곡선이 뭐예요? 보니까 위로 볼록이 위지? 사실 잘 모르겠으면 절대값 씌우고 해도 돼요. 예. 그래서 윗곡선이 이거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3. 나 마이너스 아래 곡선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3 dx 0부터 3까지. 자, 이 결과가 어딨냐? 2를 넘겨야 되잖아. 그럼 여기 부호만 바꿔주면 돼요. 마이너스 3 x x 마이너스 3 dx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6분의 절대값 a. 여기서 요 둘이 뺐을 때도 여기 3 나온 거야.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그래서 2분의 27. 그래서 이렇게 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140쪽에 문제 4번에 2번 했고, 그 다음 이제 예제 4번 한번 해봅시다. 자, 예제 4번. 두 곡선. 이제, 3차 함수예요. 아, 2차 함수. 조금 더 그래프 그리기 어렵다 이 말이에요. 알겠지? 먼저 교점을 알아야 되니까. 그래 넘겨봐요. 그럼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여기 없어지네. 그래서 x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 x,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은 0. 그래서 x는 0, 마이너스 2, x는 1. 교점이 3개 나와요. 알겠죠? 그럼 integral 어디, 아, 그려봐야지. 한번 그려봐야 돼. 자, 교점은 0, 마이너스 2, 1. 근데 명확한 걸 먼저 그려봐. 요게 명확하잖아. 위로.
이거 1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근데 교점이 어디라고? 표시해봐. 0일 때 교점이야. 그 다음 마이너스 2일 때. 여기가 있어. 여기 잡을게, 여기. 그래프가 좀 그러네. 여기. 그 다음 좀 이렇게 그릴게요, 그냥. 자, 마이너스 2일 때. 그 다음에 1일 때. 여기. 자, 3차함수를 요거 보고 그려야 돼. 알겠지? 자, 마이너스, 여기 1을 지나가네. y절편. 그 다음 미분해봐요. 3x제곱 마이너스 2x. 아, 마이너스 2. 그래서 3x제곱 마이너스 3분의 2. 그래서 3x 플러스 루트 3분의 루트 2 x 마이너스 루트 3분의 루트 2 이렇게 되네. 그럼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요 두 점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그래프 그려볼까? 여기 만나야 돼. 그럼 밑에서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와? 이렇게 올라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다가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는 요 정도 있겠네. 어디가 있어. 그럼 올라왔다가 내려가면서 만나겠죠. 여기 위에 y절편 여기 있으면 안 되죠. y절편 여기 정도 있어야죠. 이 정도. 그냥 느낌으로 하는 거야. 여기 그리기 어렵잖아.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지나가야 돼. 근데 루트 3분의 루트 2는 뭐야? 1보다 작은 수야. 여기서 극소가 돼. 그럼 극소가 돼. 그럼 여기 지나가려면 어떻게 해? 극소에서 더 내려가면 여기서 만난다고 생각해야지. 그러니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아직 조금 어려웠어요. 정확하게 하려면 이거 증감표 작성해가지고 하면 돼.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둘러싸인 넓이 두 군데가 나와요. 그래서 넓이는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는 누가 높아? 3차 함수가 높잖아. 3차 함수. X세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서 2차 함수 아래 곡선이 요거야. 이거랑 그 다음 0부터 1까지 여기는 누가 더 높아요? 2차 함수가 높잖아. 2차 함수. 요렇게 했을 때 y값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아래 곡선이 3차 함수예요. 이렇게 되죠. 자, 요거 계산해볼게. 자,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자, 요거 계산해봐요. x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제곱. 그래서 고민하지 마. 다시 여기 있어, 여기. 마이너스 2x dx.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는 뭐예요? a를 d로 넘긴 거야. 그래서 부호를 바꿔줘야 돼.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의 부정적분 4분의 1 x 4제곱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자, 마이너스 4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0부터 1까지. 0, 0, 0 빵! 이게 써줘. 그래 실수 안 해. 마이너스 2 넣어봐요. 16에다 4, 4 나눈 거야. 4. 다음 마이너스 3분의 2, 4, 8 마이너스 4. 네. 다음 1 넣어봐요. 마이너스 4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1. 그러면 4, 4 없어지고 이렇게 하면 3분의 8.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혹시 이거 계산했는데 음수가 나오다 그러면 틀린 거야. 양수 양수 나와야 돼. 넓이니까. 1에서 12분의 7을 빼요. 그럼 12분의 5. 그러면 12분의 4, 4, 4, 8, 32 더하기 3, 아 5, 37. 그래서 12분의